네, 안준형 변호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어떤 이야기인가요?
네, 오늘은 어, 신종 보이스피싱이라고 불리는 그 주식 코인 리딩방 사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예.
리딩방 얘기는 저도 그러니까 뉴스를 통해서 좀 그러니까 접하긴 했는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어, 뭐예요, 리딩방이?
그러니까 리딩방이요. 한마디로 이제 뭐 달리기를 같은 걸 하면 앞에서 리드해주는 사람들 따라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이제 텔레그램에 제일 많은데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 단톡방에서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막 리딩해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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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종목, 종목 딱 찍어서 이거 사라.
예. 그렇죠.
아, 앞으로 오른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뭐, 어, 남들은 모르는데, 어, 당신들한테만 좋은 정보를 알려준다.
예.
이래서 뭐 정보를 공유하는 리딩방도 있고 좀 더 나아가면 돈을 맡기셔라.
음. 음. 음.
나한테 돈을 맡기시면 내가 이걸로 대신 투자해주겠다. 뭐 이런 리딩방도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사기가 많아요?
근데 사실상 이제 뭐 개인들이나 지인들이 운영하는 소규모 리딩방 말고는 경찰청에서 이제 보도 자료인데요. 백 퍼센트 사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백 퍼센트?
예. 예, 뭐 백오십 퍼센트 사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오. 예.
일단은 뭐 주식 정보 같은 게 이렇게 막 리딩방이 몇백 명씩 가입이 돼 있어요.
음. 어.
예, 그렇게 막 불특정 다수한테 막 흘러가는 정보가 굉장히 값진 정보일 수가 없고요.
음.
또 남의 돈을 대신 맡아서 투자해 주는 것도 사실 코인 같은 것도 그렇게 좋은 코인이 있으면 자기 돈으로 하겠죠.
<laughs> 그렇게, 그, 아, 그렇긴 하죠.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이 뭐 리딩방은 이제 이런 좀 투자 심리를 자극해가지고 좀 어, 사람들을 속여서 수익을 얻으려는 전형적인 사기 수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럼 불법이에요, 리딩방은?
리딩방이 대부분 불법의 소지가 있어요.
예.
이제 불특정 다수한테 돈을 얻는 것 자체가 유사수신 행위에 해당하기도 하고, 이제 뭐 금융거래법이라든지 은행법 위반이기도 한데요.
음.
뭐 소규모 리딩방까지 뭐 전부 다 불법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이제 대부분의 리딩방은 이제 뭐 사기나 유사수신 행위 이래서 불법의 소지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아니 뭐 사기를 쳐, 그러니까 사기 같은 건 사기를 쳐야 그다음에 성립되는 건데 리딩방 자체가 지금 법률 요건에서 만들 수는 있는 겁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뭐 단순히 정보만 주고 회원들한테 뭐 소액을 받았다라고 하면 그 자체로 사기로 보긴 좀 어렵습니다.
음.
예.
아, 그래요?
네.
음, 이제 작정하고 사기치기로 하는 거냐 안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네요.
그렇죠. 예.
근데 주식 말고 코인도 그렇게 많아요?
요새는 사실은 주식 리딩방은 좀 인기가 없어요.
오히려 코인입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어, 뭐 다 아시겠지만 주식은 뭐 열 배, 이십 배, 백 배 이렇게 수익 나기가 좀 어렵잖아요.
예. 예.
근데 코인은 실제로 보면 막 하루에 백 배씩 오르는 코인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코인 수익이 훨씬 더 많이 뭐 뻥튀기 될 수 있기 때문에 유혹에 훨씬, 어, 유혹이 당하기가 쉽죠.
음.
그래서 리딩방을 모집하기도 코인 리딩방을 모집하기 훨씬 쉬워요. 네, 그래서 이런 사기범들도 요새는 주식보다는 코인 쪽으로 리딩방을 많이 만듭니다.
어. 그래요?
예.
그러니까 지난해죠. 그 마약에 취해서 롤스로이스 몰다가 사망 사고를 했던 피의자.
네네네. 네.
이 사람이 리딩방 사기에다가 도박 사이트 이게 겹쳐갖고 자금을 벌어왔다는 사실이 그러니까 최근에 밝혀졌다면서요.
네. 네, 검찰에서 밝혔죠. 예.
그렇게 해서 돈 번 거예요? 이 사람도 그러면?
그렇죠. 이게 사고, 사고가 나고 나서 도대체 이런 어린 조폭들, 요새 흔히 엠지 조폭이라고 하잖아요.
음. 예.
이런 사람들이 어디서 돈을 그렇게 많이 나서 저 어린 나이에 저렇게 막 고가의 외제차를 타고 다닐까.
음.
여기서부터 이제 수사가 출발이 됐는데요.
예.
역시나 뭐 소문을 듣고 뒤져보니 뭐 도박 사이트도 운영을 하고 또 주수입원은 이런 코인 주식 리딩방을 이제 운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어 뭐 보이스피싱이나 도박 같은 경우가 과거에는 외국에서 좀 숨어서 범죄를 했어요.
음.
사무실도 막 필리핀에 차려놓고.
음, 음.
근데 요 엠지 조폭들은 강남 한복판에 사무실을 만들어서 막 직원도 삼십 명, 오십 명씩 두고 했다라는 게 밝혀졌죠.
오, 오, 그래요?
예. 네.
자, 그러면 주로 어떻게 사기가 이, 이루어지는 겁니까? 어떤 식으로 치는 거예요, 사기를?
어, 아마 방송을 들으시는 많은 분들도 문자 메시지로 광고 메시지 같은 거 받아보신 적 있을 거예요.
예.
뭐, 뭐 주식 투자 정보 주겠다, 뭐 코인 투자 정보 주겠다.
음, 음, 음,
그런 문자나 혹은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홍보글 같은 거를 올리거든요.
음.
그런 홍보책들이 따로 있어요. 조직 내.
어.
그래서 홍보책들이 막 문자도 발송하고 에스엔에스에 글도 올리면 그 홍보글을 보고 사람들이 이제 텔레그램이나 카톡방에 가입을 하죠.
음, 음.
그럼 처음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켜봐요. 왜냐하면 이게 사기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안에 막 백 명, 이백 명 되는 사람들이 대부분 바람잡이에요. 네. 그리고 또 바람잡이 역할을 하는 조직원들이 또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 외국 번호로 카카오톡 아이디를 백 개, 이백 개씩 만들어서 한 사람이 여러 명인 것처럼 막 바람을 잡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수익도 인증하고 어, 어제 사라는 거 샀는데 오늘 열 배 됐습니다.
어.
이런 글도 올리고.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들어가서 보다 보면 없던 욕심도 막 생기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막 몇천만 원씩 맡기기도 하고 송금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예.
제가 아니 뭐 이런 걸로 사기를 당하는 어떻게 사기를 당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대답이 이미 나왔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바람 잡아버리면 오 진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렇죠. 이게 사실 어, 욕심이 없는 사람은 없잖아요.
예.
어, 누구나 이게 돈을 많이 벌고 싶고, 어, 재테크로 이게 투자 수익을 올리고 싶은 건 사람의 본능인데 그 본능을 이용해서 이제 가짜인 것처럼 속이는 사람들이 문제인 거죠.
음. 예.
예.
어, 그래요?
네.
이런 게 많아요, 리딩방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도 뭐 텔레그램 같은 데 가서 주식, 코인 이렇게만 검색하면 채팅방이 몇천 개가 나와요.
예. 몇천 개요?
예, 너무 많고요. 이게 문제가 너무 심각하니까 지금 경찰뿐만 아니라 검찰, 국세청, 금감원까지 나서가지고 이제 리딩방 이제 수사하고 처벌하겠다. 막 그렇게 난리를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서야?
이제서야. 예.
이게 문제가 된 건 사실 오, 육 년 정도 됐거든요.
예.
근데 이제 뭐 람보르기니 사건이나 뭐 롤스로이스 사건이 터지면서 이제 국민적인 공분을 사니까 이제서야 급하게 티에프들을 각 부서별로 꾸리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전에 주로 텔레그램에서 이제 만든다고 했잖아요. 이러면 접근이 쉽습니까, 이게?
네네네. 이게 사실 잡기가 쉽지가 않은 게 사실이죠.
예.
그리고 어, 또 하나의 문제는 이게 한 지역에서만 발생하는 게 아니고 텔레그램 특성상 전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피해자들이 생기잖아요.
음. 음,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 피해자들이 각 가까운 경찰서에다 신고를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신고 건수가 막 여러 개가 막 삼백 개, 사백 개씩 돼도 사실은 조직이 하나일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경찰 입장에서는 여러 일선 경찰서들이 수사에 되게 난항을 겪게 되죠.
음.
그래서 이번에 드디어 비로소 이런 중복된 신고 사건들을 통합적으로, 어, 좀 수사하는 게 이제 국수본에서 이제 올해 들어서 시행이 됐는데요.
그것도 이제서야.
이제서야. 예.
어.
그래서 이제서야 좀 조직들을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럼 좀 어때요? 검거 실적은 좀 나왔어요, 그래서?
아직은 좀 미흡한데요.
예.
왜냐하면 이게 또 신종 범죄고 본격적으로 수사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수사 기법들이 좀 발달을 안 했어요.
음. 예.
근데 어떻게 잡냐? 저도 이렇게 좀 찾아보니까 어쨌든 이제 코인으로 돈을 받든 계좌로 받든 이 돈을 이 사람들이 쓰려면 환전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음. 그렇죠.
현금으로. 그 과정에서 이제 환전책을 잡고 또 이제 돈을 운반하는 사람들을 잡아가지고 이제 함정 수사를 하거나 기획 수사를 하면 결국 몸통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
음. 음.
예.
이, 이런 경우 이제 함정 수사가 허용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저기 회원으로 그러니까 속이고 그러니까 잠입을 해가지고 잡아낼 수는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요새는 리딩방 그 텔레그램 단톡방에 가면 한두 명씩은 가입된 회원이 경찰인 경우들이 많아요. 실제로. 예. <laughs>
<laughs> 뭐 그걸 이제 그게 검거로 이어지면 이제 좋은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역부족일 정도로 많다.
네네. 예, 너무 많습니다. 예.
그럼 근절 방법이 뭐라고 보세요?
일단 아까 그 진행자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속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죠.
아, 누구는 아니 세상에 사기 당하고 싶어서 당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예. 예.
어어어 하다 보니까 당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사기 피해자들을 그러니까 그 만나보는 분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물질적 손해보다 정신적 상처를 그렇게 크게 입더라고.
엄청 크죠. 예.
내가 이런 걸 당했다라는 거에 대한 그 모멸감과 뭐 이런 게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음.
그래서 이런 문자 같은 거 오거나 이런 광고글을 보면 사람을 좀 현혹시키는 문, 그 문구들이 있어요.
음.
뭐 투자 수익을 보장한다거나 뭐 몇 배 수익을 준다거나 이런 문자에 절대 현혹되시면 안 되고 클릭을 하시면 안 돼요.
음. 음. 음.
이게 말이 투자고 사기, 투자고 리딩방이지 실제로는 보이스피싱의 이제 신종 범죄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좀 현혹되지 않으시는 게 좀 주의를 하시는 게 이제 제일 급선무죠.
그러니까 이들이 막 이제 그 문자 보내고 하는 건지 이제 전화번호는 무작위로 막 추출해서 보내는 건가요?
그렇죠. 뭐 요새 핸드폰 번호 같은 경우도 뭐 뒤에서 또 돈 주고 거래가 되니까요. 예, 네.
그렇죠.
저에게도 종종 오더라고요. 뭐 그 빨간 하트 뭐 찍어서 보내고 뭐 별별 거 뭐 그 이모티콘까지 뭐 섞어갖고 보내더라고요.
문자 자주 받으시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요즘 웹발신이라고 이제 앞에 있잖아요.
그리고 예.
그럼 아예 이제 보통 열어보지 않고 그냥 지워버리는데 전에 한번 당한 적이 있어갖고.
네네네네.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또 제일 중요한 거는 경찰들이 이제 리딩방과의 전쟁 이런 걸 좀 선포하면서 좀 확실하게 검거를 하고 그럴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음. 네.
예.
좀 더 적극적으로 좀 수사를 해야 되는 거죠. 물론 인력의 한계가 좀 있긴 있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다면 우선순위를 두고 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 점 강조하면서 안준형 변호사의 이야기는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